화이트 화이트 볼 화이트 볼.
와. 어, 뭐야?
썰어요? 십육 번.
형 안 뛰기로 하신 거 아닙니까, 형님?
얘 무슨 상관이 있더나?
일 번 삼 점이요.
일 번 쓰리.
같이 불러드릴게요.
저분 plus one인 것 같다.
커피 물래? 어, 아니요.
십육 번 하킹 사이드.
십육 번 하킹.
십육 번 파울이요.
그걸 찍어 내가 풀어줄게.
화이트 십육 번.
어, 십육 번 하킹.
명심판.
오!
오오오! 오!
블로킹 사이드 사이드.
제일 잘하는 군대 어디 있어? 제일 잘하는 게 군대 갔다.
블로킹.
이십이, 이십이.
화이트 이십이 번.
파울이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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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어요. 어, 어, 맞다, 맞다. 아, 저, 저 심판 보고 있네.
오.
Plus one, plus one, plus one, plus one. 사십구 번 삼 점.
삼 점이요?
어, plus one이다.
아.
플러스 일 점, 플러스 일 점. 성규 형님.
우리 플러스 쪽에 없어요?
아, 저분 나이 많아서. 사십구 번.
아, 나이 많아서.
네, 나이 많아서.
나이 많.
자체적으로.
성규 아니, 녹음되니까 살살. <laughs>
어, 성균 형님.
성규 형님, 아, 까비.
나이 너무 잘하시는데.
잘 뛰시는데? 오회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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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회장.
라인 자르는 수비하라고. 라인 자르는 수비하라고.
일 번 쓰리.
멍 때리게 되네 계속. 아.
사십구 번 삼 점, 아, plus one.
플러스 플러스.
안 선생님, 안 선생님.
Plus one 크다.
진짜 크네 이거.
어, 일 분 되지.
일 번인가?
아, 그래. 마지막 쿼터 아닌가?
초록 사십구 번.
사십구.
사십, 사십구?
어, 쓰리.
네, 삼 점.
마지막 쿼터 일 분.
사십구가 둘이네. 다 있네. 아이.
마지막 쿼터 일 분 돼.
아우, 손이야.
일단 한 거.
와! 하킹. 하킹. 시너지업 그린 사십구 하킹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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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, 파울이다, 파울.
어, 맞다, 맞다. 맞다, 맞다.
파울, 파울, 십사 초.
저거를?
지리노. 어, 안녕하세요, 형님.
우리 최고의 응원단.
몇 개 안 넣었습니다, 형님. 한, 한 다섯 개.
안녕하십니까.
이거 또 다른 거 또 뭐라는 거 아니야? 몇 개 못 넣었나? 몇 개 남았노?
아직 한 네 개 남았, 네 개, 다섯 개 남았습니다.
오!
오, 씨.
잘했네.
한 경기 한 두세 개?
에, 타임이야, 타임!
무경이는 표정이 왜 이래 어둡노?
타임!
타임아웃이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몇 번, 몇 번?
이십삼.
이십삼 번.
그린 이십삼. 화이트 이십삼? 그린 이십삼.
지영아, 미안해, 한 잔 먹을게.
예.
그걸 또 애걸 또 뺏어 먹네.
사줄게, 사줄게.
와, 형. 그럼 지금 시키래요. 빨리 배달로.
아, 시키라, 시키라. 내가 돈 줄게. 시키라.
스물다섯 개.
어, 시키라.
스물다섯 개요?
시키라.
<laughs>
<laughs> 어디서 나와?
역시 오영이 돈이 많아.
진짜 시키라.
아, 필요 안 먹었습니다.
사줄게.
별로 안 먹고 싶은 사람입니다.
근데 왜 지랄이? 아니, 안 먹을 거면서 왜 지랄 연병? 아, 어, 어.
그냥 해본 거지 뭐.
녹음돼 여기. 녹음되나?
그냥 해본 거지.
아, 나와야겠네 여기서.
와, 앵글 가리기. 와. 빨리, 빨리 지나가이소.
아, 근데 난 이길, 이길 줄 몰랐다. 잘했다, 진짜 잘했다. 아, 근데 세라가 너무 아깝네. 진짜.
아까때 우리 잘 못했다.
영 점 칠 초입니다. 영 점 칠 초. 이 미타짜리 진짜 큽니다. 옛날에 시너지 다 들어가는데.